주님 메시지. 사랑하는 나의 신부들아, 그리운 나의 어여쁜 신부들아, 나의 말을 들을지어다. 성령께서 너희를 사랑하시고 이끌기 원하시나니 너희는 내 앞에 나아올지어다. 내가 항상 너희를 돌보아 주기를 원하노라. 너희를 가르치기 원하노라. 나를 진실로 사랑하는 우리 신부들에게 이 말씀을 주노라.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 너희 삶 속에서 너희 모든 일에 성령님과 함께 할지어다. 너희가 성령님을 무시하고 너희 뜻대로, 너희 감정대로, 너희 원하는 대로 행하는 것은 죄가 되느니라. 하나님 앞에서 행할 것이며 하나님의 뜻을 물으며 행할지어다. 하나님께서 항상 함께 하고 계심을 의식하여서 너희 모든 일에 하나님께 맡기는 습관을 가질지어다. 너희가 죄와 상관없는 자들이 되어야 하리니 성령께서는 죄를 알게 하시며 죄를 멀리하게 하시나니 너희가 항상 성령 하나님을 환영하고 너희 안에 모시어 드려라. 그리하면 성령께서 기뻐하시고 너희 삶에 관여하여 주시고 너희 생각에 지혜를 주시나니 성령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행할 수 있게 하시느니라. 너희가 성령의 권능을 힘입어서 너희 자신을 변화시키고 너희 이웃을 변화시키는 자가 되어야 하리니 성령 충만을 입을지어다. 너희 안에 항상 기쁨과 평안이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너희 안에 온전히 역사하시도록 너희 삶을 주께 내어드려라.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통하여 하나님 일을 하게 하시나니 너희 자신을 드려라.
너희가 겸손하지 아니하면, 너희 욕심을 버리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수 없나니 너희는 철저히 자신을 부인하고 자신의 욕심을 내어버리고 하나님을 모셔라. 하나님께서는 너희를 통하여 영혼을 구원하시기 원하시나니 너희가 하나님의 모습을 나타내어야 하리라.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어야 하리라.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들이 되어라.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라 하였나니 너희는 부지런히 섬겨라. 하나님께서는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들을 기뻐하시노라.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 항상 생각하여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행할지어다. 열매 맺는 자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 하였나니 성령님의 거룩한 열매가 풍성히 맺혀지기를 소원하여라. 너희가 소원하는 바 하나님께 간구하는 모든 것들이 응답되리니 너희는 위의 것을 찾으며 하늘의 것들을 소망하여서 하늘의 복을 쌓을지어다. 아버지께서는 너희 행한 대로 갚아주시나니 부지런히 선한 일을 행할지어다. 나의 사랑을 갈구하는 자들이 되어서 나의 사랑을 많이 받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노라. 오늘도 하나님 안에서 승리하여서 아름다운 좋은 열매를 많이 맺기를 원하노라. 샬롬. 아멘.